최근 아파트 미분양 소식이 계속되는 가운데 엘에이치 토지공급 경쟁 입찰에서 무려 두 배 이상 가격으로 낙찰된 곳이 있습니다. 이 부동산 투자처는 뜨겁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되세요. 안부TV 공인중개사 박정훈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은 수원 군공항 이전 관련 법률과 이주자 택지 조건 그리고 화옹지구 보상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단계별로 진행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도 이주자 택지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하기에 앞서 내가 투자하는 곳의 기본적인 법률은 알고 계셔야 스스로 판단하고 결단할 수 있습니다. 법률에 관한 정보는 국가법령정보센터 법제처를 통해 내용을 수집했고 자료를 첨부하였습니다. 그럼 첫 번째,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입니다. 이 법률은 이전 사업을 진행할 시 사업의 주체자들에게 적용되는 법인데요. 이름에 특별이란 말이 들어간 것처럼 다른 이전 및 지원에, 지원에 관한 사업에 우선하여 적용되는 법입니다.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바탕으로 현재 화옹지구는 예비 후보지로 지정된 상태이며 이 법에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건 이전 사업에 대한 진행 과정과 토지 수용 등 보상에 관한 법률입니다. 현재 이 단계 이전 부지 선정 단계에 있으며 예비 후보지가 지정되었죠. 수원군공항 단독 이전 사업이 아닌 경기남부 통합공항 유치와 함께 진행 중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상 보상에 관한 법률은 어떻게 될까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합니다. 법제처를 통해 세부사항은 확인할 수 있으니 저는 요약해서 군공항 이전 특별법 정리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노후화된 작전 및 안보상 공항을 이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 사업에 관련된 결정 및, 결정 및 승인권자는 국방부 장관, 국토부 장관, 경기도지사, 수원시장, 화성시장, 그리고 우정읍 원주민이다. 사업시 보상에 관한 법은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줄여서 공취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취법으로 가보시죠. 토지보상법으로 불리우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입니다.
나라에서 도시개발 사업 등을 시행할 때 토지 등 협의 또는 수용할 때 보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해둔 법이죠. 즉 국방 군사에 관한 사업과 국가 공익사업에 적용되는 법입니다. 이 법에서 우리가 봐야 할 내용은 보상에 관한 내용입니다. 공치법상 보상에 관한 목적물과 내용 등 보상에 관한 평가 방법과 기준 등이 있는데요. 칠십팔 조 이주대책의 수립 조항을 봐야 합니다. 공익사업으로 도시개발이 진행될 시 기존에 살고 있던 거주자, 즉 원주민에게 이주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법인데요. 공치법 빠르게 요약한 다음 이주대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국가가 수용방식 등으로 사업을 진행할 때는 이 법이 적용된다. 이주대책을 수립하여 원주민, 즉 이주민들에게 보상을 해준다. 이 공치법상 보상에 관한 사항은 이주대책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그럼 이주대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관련 법에 대해서 꼼꼼하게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법제처를 활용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주대책에 대한 내용도 손품을 팔게 되면 인터넷에서 금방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엘에이치 보상정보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보상정보 클릭, 보상 기준부터 세금에 관한 내용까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주자 택지란 이주대책일 이전부터 보상 개시일까지 허가가옥을 소유하고 거주한 사람입니다. 소유하고 거주라는 조건과 기준일 이전으로 일 년 전부터라는 조건이 있네요. 원주민에게는 이주자 택지와 분양 아파트 입주권, 이주 정착금, 현금 청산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이주자 택지를 선택하고 아파트 시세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수도권에서는 아파트 입주권을 선택하는 곳도 있습니다. 협의자 택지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택의 소유가 아닌 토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인데요. 협의자 택지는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주대책 수립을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소유, 거주 기간 등 조건을 성립한 이주자에게 택지 등 보상을 해준다. 이주자에게 양도세 등 세금에 대해서 혜택이 있고 주거 이전비 및 이사비 등을 지원하게 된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군공항 이전 특별법과 공치법을 확인해 보니까 수원 군공항이 화옹지구로 이전하게 된다면 화옹지구 원주민들도 이주대책 수립 대상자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왜 많은 사람들이 이주자 택지를 원주민 조건으로 받으려 투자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서 점포겸용 단독주택지, 즉 이주자 택지 공급 공고가 있었습니다. 일반 경쟁 입찰로 진행되었는데요. 위치는 고덕 국제신도시 이 단계 에듀타운 인근으로 중앙공원 바로 앞 필지들이었네요. 엘에이치 지버디를 통해 계약을 확인해 보니 모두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좌측 하단을 보시면 파란색 동그라미는 계약 완료 표시입니다. 필지의 공급 가격은 평균 칠억대를 나타냈는데요. 기존 이주자 택지 공급 가격과 비교를 하면 조금 비싼 감이 있었는데 인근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이곳 함박산을 마주보고 있는 코너 필지의 공급가는 약 팔억 원 정도 됐었는데요. 낙찰가는 무려 십칠억 삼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고덕신도시 사례를 먼저 말씀드린 건 원주민 조건으로 이주자 택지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받게 되는지 조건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원주민 조건으로 보상을 받는다면 조성 원가의 약 팔십 퍼센트 가격에 택지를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받습니다. 경쟁 입찰의 낙찰가와 약 십억 원의 차이가 생겼는데요. 전매를 한다면 약 사억 원 이상의 세금을 제하고 투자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원주민 조건으로 이주자 택지를 보상받기 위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국가 사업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는 어김없이 이런 벌집주택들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똑같이 생긴 건축물이 옹기종기 모여 단지를 이룬 것을 벌집주택으로 하는데요. 사실 위법행위가 아니기에 제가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엘에이치 내부 규정상 이주자 택지 대상자라고 할지라도 투기가 의심된다면 대상자에서 제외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으니 실거주, 실사용자가 아니라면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행정기관에서 정상적인 건축 허가와 준공을 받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남부 통합공항 유치, 수원군공항 이전 예비후보지 화옹지구에 대해 현재까지 확인 가능한 보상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수원시의 자료에 따르면 활주로를 기준으로 소음 피해 범위를 나타낸 팔십 에클 이상 지역은 주택 매수로 되어 있고 구십 에클 이상은 건축물, 즉 상가, 공장 등 전면 매수 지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십 에클 안쪽으로는 주택이 전면 매수가 되겠네요. 앞서 살펴본 군공항 이전 사업과 공치법을 바탕으로 국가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이 진행이 된다면 정상적인 허가를 받은 주거용 건축물에 거주하고 계신 화옹지구 원주민분들은 이주자 택지 보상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의 이전 영상들을 확인해 보면 화옹지구에 관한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영상으로 언급하지 못한 정보는 아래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신중한 결정을 통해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기 위해서 법제처를 통해 관련 법을 확인해 보시고 엘에이치 보상 정보를 통해 보상에 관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다면 저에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